몇 미터 잡아주는 거야?
자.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와, 나이스. 아니야, 살았어.
아 뭐야?
완벽해.
머리가 쓸 거야?
어, 나이스.
나이스.
힘 빼고.
나이샤.
5시에서
굴러가면 안 되는데. 죽었네.
잘 맞았는데. 아이.
슬라이스 났네.
올리면 돼, 올리면
와, 스윙 살았어.
좁다. 좁다 여기.
아.
붙었습니다. 붙었어.
아, 짧아. 짧은데?
나 도망갔다. 도로. 도로.
야야야야야야야.
어.
아.
거기 봤대?
어디 칩시다. 어우 씨발 함정 나왔어.
소리 났어, 소리 났어.
함정 3m 안에 3m 안에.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저거 버디 갖고 가는 거야?
아, 저 때려 들어갔어요. 파, 저 방. 어, nice concede.
내가 훔칠 뻔했어.
Nice.
아, 127. 파스인데요?
짧아? 아,
아, 야. 2m인데.
또. 아, 아쉽다. 퍼팅. 아, 아쉽다.
너무 잡았어.
아깝네, 아쉽다.
너무 잡았다.
잘 쳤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파인데.
야. 아이, 당겨졌어.
Nice 파 nice 파.
빠르네요, 방이.
같이 넘어 같이 넘어 같이 넘어.
뒷땅!
약한데?
아, 뒷땅. 아.
뒷땅이라 9번이라서 살았어. 온그린이야.
아, 이거 짧아, 못 가.
약한데?
천천히 안 가.
갔다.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씨.
머리 딱 맞는데?
망했어. 인식이 안 됐네?
희연이. 야.
어, 좋았다. 아, 아깝다. 어, 됐다, concede. 좋았어. 어, 좋다.
몇 개 인식 안 돼. 이게 인식 안 돼.
걔는
아. 잘하네.
잘하네.
이것도 형은 약간 이렇게 뒤로 세워서 하는 것 같더라.
아, 뒤도 약간 중심이 뒤에 약간 그래.
네. 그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더 그냥.
완전히 개차반했어요.
어, 맞아.
우리 저기.
형이 그렇게 치더라고.
아이, 정말.
어. 맞았어, 맞았어.
이런 데만 잡히는데.
아, 형이 갔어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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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니 또 오버스윙이야. 나 또 오버스윙이.
아, 그래요?
저 방금 이렇게 뺐어요, 오른쪽.
그래.
이거 뺐어요.
아니 오버스윙 돼서 그래야.
아, 진짜.
아, 저랑 같은 위치네요.
내 앞에 있네.
어? 오버스윙 돼서 그래야.
아, 못 올라갔네.
나도 위치 좀 잡아봐야 되네, 그러면.
Good. 오!
이게 살리니까 올라오면 돼, 그래.
들어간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샷.
오, 나이스.
짧어.
아니야, 아니야. 방향이 좋았으면 됐어. 나이스.
해야 되겠네.
와, 이거 줄 겁니다. 나이스.
됐어, 됐어.
어, 좋다, 오늘.
다시 들어가야지. 아, 퍼팅하기 싫었는데.
아. 됐어, 됐어.
퍼팅해야. 샷. 페어웨이 좀 좋아. 좋다.
좋다.
좋아.
에이씨.
야, 정말 잘 쳤는데. 아깝다.
짧아졌어. 어, 너무 약한데?
아, 왜 이렇게 약하게 쳤지?
아, 안 돼. 아이, 어.
택도 아니게 쳤네.
아쉽다.
와, 바보 같네.
거리 맞았는데 열렸다.
아쉽다.
힘을 빼야지. 그런데 왜 이리 와?
나이스.
와, 들어간 거 아니야?
잘 쳤다.
아이가.
아니, 3m 쪽을 접근했다는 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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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이스.
아, 뽕샷, 뽕샷, 뽕샷. 완전 끝에 맞았어.
아니, 몰라.
아, 나 이거.
아, 좋다.
아, 죽었네, 또.
안 죽었어.
죽었는데? 오비인데, 거기. 아.
러프야.
네 공에 자신감을 가지라고.
샷.
Good shot. 와.
259번이 너무 좁다.
우와. 우와.
아, 이거 못 갔네. 씨.
샷.
가자, let's go! 어, 같은 위치.
내려와.
봉식쓰 먼저. 피했어.
아니 근데
아, 근데 나무가 많은데 그냥 내려왔다?
아, 그니까.
내리막이 심하니까.
어!
어, 아니 그래도
와, 들어갈 뻔했어.
네.
나무 맞을 줄 알았더만.
내려와.
아예 하늘 보고 쳤거든요. 근데 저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이고, 하늘 보고 쳤다고?
내려왔어요. 저 내려왔어요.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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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더 내려와.
아, 이거 잘했다.
야, 그래도 와, 나무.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아이씨.
어? 몸도 그놈의 새끼야 뭐.
나이스. 이거 왜?
이게 진짜 느려요.
바보 아니냐?
이게 힘이 엄청
너무 소심하게 치나?
아, 괜히 이글인데?
네. 들어가겠는데.
이글인데? 넌. 와, 이글이다.
이야, 이게
샷.
버디 가자. 형님 버디 가자 버디.
아이.
아.
좋아 좋아 다 좋아.
안 돌려놓고 쳤네.
야, 왜 내려? 가자. 아.
우리 앞으로 숙이시네.
팀만 4개 한 거야.
아니, 스타일이 있지. 네, 이번에도 연습장에서 그.
나이스 이글.
나이스. 예! 아, 이번에 훅 났어. 아, 나 진짜.
나갔어, 나갔어.
아, 옆방 이거 했어. 이쁘다. Nice try.
틀 갖고 왔어. 오!
드라이버 살았어, 드라이버 살았어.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살아라, 살아라.
페어. 아.
옆에 있네.
어.
우리 저기 있네.
아, 열렸네. 또 벙커 찾아가네. 또. 잘 맞았는데.
안 됐나? 아우 한시대 약자가 10m 넘어가고.
어, 좋다.
짧어. 물에 빠졌어.
벙커 한번 쳐보고 그래야지.
그렇지. 벙커도 한번 치고 해야지.
아, 벙커 한번 쳐보고 해야지. 나 형 이번에 쳤는데 딱 쳤거든요?
벙커도 치고 해야 돼.
그러니까
에이, 넘어갔잖아. 못한다, 못한다.
내려오는 거 아니야?
맞고 딴 소리 하네.
나이스 아웃. 들어가 있다. 어!
야, 이씨, 누구?
나이스다, 나이스.
아, 예.
이글 될 뻔.
두발판.
지도.
엄청.
오, 좋다. 좋다, 좋다.
좋았다.
떴다, 떴다.
아.
아, 저기 거 보고 근데 넘어오더라고.
오, 홀 끝을.
이거 짧게 쳐야 되는 거예요? 뭐 250 가면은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요.
가자. 나이스 파.
Let's go.
형 좋습니다.
장난 아니야. 우와, 들어간다. 들어갔다.
Nice 버디.
감사합니다.
야. 아.
이렇게 치니까 열리네. 아, 또 뒷땅 때렸네. 방향 좋았는데. 방향 완전 좋았는데.
뒷땅 쳐서 좋은 거야.
레이디티가 앞에 가지고 또. 좋았어.
하늘로만 더 산다, 하늘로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야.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야,
내려간다, 내려간다.
땡국이 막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이렇게.
Concede.
뭐야, 안 타?
오! 나이스 어프로치.
잘 걸렸어.
바로.
헤딩.
똑바로, 똑바로.
서, 호조. 조용히.
와, 씨.
저거
약해? 엄청 세게 쳤는데.
버디 찬스를.
아니야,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아,
엄청 세게 쳤는데. 왜 저거밖에 안 가지?
여기 다 왔는데 왜? Let's go! 아,
Concede bogey.
Nice, nice.
맨날 저리 거리가 있었는데 빗나가다니.
아!
Concede bogey.
아까비.
안 떨어주네. 안타깝고 또 한 개를 추가했어. 아, 씨.
오.
아, 탄도 6도가 잘 나네.
네. 아.
페어웨이. 아, 진짜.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발사각이 좀 낮았네.
6도가
아이고. 아, 자꾸 뒷땅 때문에 땡겨. 엎어쳐.
아, 아까 씨.
약해, 저거?
인정 안 했어, 인정 안 했어.
이봐, 이렇게 연습을 한 번 더 하잖아. 마법공이. 오, 좋다. Nice. 붙었다, 붙었어.
잘했다, 잘했다.
짧아, 많이 짧아.
아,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야.
아, nice. 아이.
아, 죽었다. 씨, 너무 잘 맞았다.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괜찮아.
네.
너무 잘 맞았다. 안타깝군요.
여기네요. 여기 왜 이래.
오, 좋다. Good.
에이.
아, 살짝 내려왔고. 감각이 좀 있네.
어. 그래도 수영은 똑
이전에 하나 했잖아.
아, 우리 둘 다 짤 만들어야겠다, 두 개.
수영이 좀 못 치네.
후진 기억 안 나야겠다.
Let's go. Nice. 멈춰.
아.
아우, 됐다. Nice. 잘했다.
Nice.
어? 파 아니었어?
아니야, 또 떨어졌네.
아.
줄 알았어.
까비.
아, 진짜 같은.
아유.
아, 좋다.
아이, 니 뽕샷.
아니야, 멀리 갈 것 같은데.
아, 죽었어. 아.
보기래, 보기래.
세이.
아유, 보기.
세이.
갑니다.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잘 맞았다.
아싸, 올라갔어.
오케이. 정말 잘 맞았어.
오, 좋다.
아, 피니시가 안 되네. 피니시가 안 돼. 아.
세개 쳤으면 죽었다. 세개 쳤으면 씨.
오, 좋았어.
아, 씨, 잘못 떨어졌다.
에이, 잘못 맞았잖아.
아, 5야. 나랑 또.
파5야, 파5.
아, 나랑 또 같이 치고 싶어가지고. 아, 또 수영이 페어웨이 갔네. 아, <laughs> 난 자꾸 러프 치고. 아. 잘 맞았어.
오, 좋다.
오, nice shot.
잘 맞았어. 아, 이거 잘 맞았어.
아니야.
오, nice shot.
좋은데 왜?
빠르다. 오, 들어갔다 이거.
잘 맞았어. 너무 커, 그러니까. 잘 맞았어, 컸어. 아, 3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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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등.
아, 어?
나랑 같은 위치 또. 나, 아, 네, 같은 위치가 얘 또 그린이네.
동그란 소리가 나네. Good! Good, good! 들어가! 야, 로프팅 같은데, 이야?
에이, 더 왔어야 되네. 큰일 났네. 더 왔어야 되네. 심각하겠네.
오. 아이, 너무 셌나, 이번에는?
아니, 약해, 약해.
굉장히 세게 쳤는데.
아니야, 이게 여기까지 갔는데, 이게 앞에는 짧았던 것 같아. 가자! 아, 짧았다.
짜증나네, 너무.
아이, 왜? 아이.
야, 또 짧네.
아.
Concede bogey.
별로 백스윙 엄청 큰데
이게 방향이 딱 맞는데 짧으니까.
그러니까 앞에 이게 손이 순간에 가야 되는데.
아. 잘 맞으면 안 되는데. 아. 벙커 봤거든 내가. 저거 길게 치면 안 돼.
툭 내린다 그냥. 똑 떨어지네.
오, 나이스.
아이, 봉식 씨는 입에 딱 볼 들고 있어 나.
페어웨이야. 와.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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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렇게 쳤어야 돼. 아이언이 훨 낫지. 이게 탄도가 나.
똥그린이 안 되나?
앞에가 롱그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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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옆집이잖아.
빼주지 않을까? 빼주잖아.
옆집 러프로 빼주네.
칠이 안 되는 거야.
아우, 나이스다.
런.
이야, 멋지다, 야.
나이스.
좋습니다. 조금만 떨어뜨리면 굴러가지 않을까? 응. 그래서 굴러가. 그렇지. 방향 맞았어. 아, 나이스.
Concede bogey.
아, 시간이 너무 많이
아니 왜 이렇게 세게 쳤어 또?
에라이.
아, 0.1. 아, 0.1 남았다.
안 들어간 거야? 들어간 거 아니었어, 방금?
아. 아, 잘 쳤는데, 이번에. 아.